예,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주의해야 할 가정법 할 차례고요. 가정법 시리즈 이번 가정법 챕터에서 사실상 마지막 부분입니다. 유닛입니다. 뒤에는 리뷰 테스트가 있을 거고요. 그래서 앞에서 했던 중요 가정법 외에 좀 특이한 것들 또는 변형된 형태들을 주로 살펴볼 겁니다. 예, 바로 보죠. 먼저 첫 번째는요. 요거는 제가 학생들 직접 지도할 때 입으로 외우라고 많이 설명을 해요. 정해진 형태고요. 뭐뭇이 없다면이라는 뜻의 without이랑 같은 뜻이라고 이해해주면 되는데요. 이런 표현을 많이 쓰기 때문에 사실상 고정된 형태처럼 아예 정해진 형태로 씁니다. 그래서 if it were not for 형태 하나, 일단 if it had not been for 형태 하나. 그래서 위에 거는 우리 앞에서 한 가정법 과거의 형태고요. 밑에 B에 있는 것은 가정법 과거 완료, 이미 지난 일에 대한 과거 사실에 대한 가정법을 적용할 때 쓰죠. 그래서 이 형태로 뭐뭇이 없다면인데요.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뭐뭇이 없다면이란 표현을 간단하게 줄였으면 가장 유명한 건 역시 without으로 줄였을 수 있죠. 가장 편리하게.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but for라는 표현도 써도 됩니다. Without과 but for는 이렇게 바꿔 쓰면은 굉장히 편리한데 요것만 놓고 보면은 가정법 과거인지 가정법 과거 완료인지 구분이 안 되죠. 줄여버리니까. 그래서 뒷부분에 우리 공식이 맞는지, 뒷부분에서 예를 들어 A 같은 경우에 조동사에 동사 원형이 붙어 있는 건지, B 부분에서는 뒷부분에 보면 would have lost 이렇게 돼 있죠. 조동사에 have pp인지를 보고 가정법 과거인지 가정법 과거 완료인지를 구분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B에서는요, if를 생략하는 수가 있어요. If를 쓰고 가정법 공식을 우리 앞에서 한 것대로 다 적용하다 보면 좀 길어지죠, 말이. 그래서 불편한 점이 있어서 그랬는지 if를 생략하는 법을 약속을 하나 했는데요. 쉽습니다. If를 빼면요, 주어와 동사를 뒤집어요. 그래서 가정법 과거 완료 같은 경우엔 비동사, were, my mom 이런 식으로 뒤집어 버리는 거죠. 여기 이렇게 뒤집혀 있죠? 그리고 밑에 보면 if it had not been for, 아까 그 형태도 마찬가지로 B에서 보면 had와 it만 뒤집어요. 그러면 if를 생략할 수 있다고 약속한 형태입니다. C에 should 있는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뒤집으면 됩니다. 다음, If절을 대신하는 경우, 요거는 가정법이라기보다는 좀 가정법 유사한 가정법, 가정법이 아닌 듯한 느낌을 줄 수도 있어요. 뭐 하나씩 보면요. To부정사, 우리 앞에서 저와 수업을 꾸준히 들어서 또 지금까지 복습을 잘해서 알고 있는 친구들은 알겠지만 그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중에 뭐뭐라면이라는 뜻이 있어요. 그때는 조건의 뜻입니다 라고 공부한 적이 있을 겁니다. 기억하는 친구들이 있을 거로 믿는데요. 그와 유사하다고 보면 되고요. 뭐뭐라면이라는 뜻이니까 조건으로 이해해주면 되는데 이제 가정법적으로 뜻이 거의 유사한 느낌을 주잖아요, 한국말로는. 그래서 가정법으로 구분해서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예를 한번 보면요. 네가 이 차트를 하나 추가해서 포함했으면 좋았을 걸 라고, 실제로는 안 했는데 했으면 좋았을 걸 이라고 얘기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가정법의 느낌을 주죠. 그래서 여기서 to는 부사적 용법의 to부정사, 부사적 용법의 조건과 유사하다. 뭐 이런 식으로 그냥 기억해 놓으면은 이해하기 쉬울 것 같아요. 그 다음 B번 같은 경우는 분사 구문이 if절 대신하는 경우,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분사 앞에서 공부한 거 다 꺼내야 돼요. 꺼내서 한번 살펴보면 분사 구문에서도 조건문의 if를 생략해서 우리 접속사와 주어를 분사 구문을 만들 때 다 생략했었잖아요. 그때 그 접속사가 if였다면 생략할 수 있었겠죠. 그러면 의미는 남아있으니까 뭐뭐라면 이라는 뜻이 남아있겠죠. 그래서 분사 구문이 if절을 대신할 때 가정법의 느낌을 줄 수가 있다. 예문 한번 보면요. If he had been born in better times, he could blah blah 인데요. 그래서 만약에 더 좋은 시대에 태어났다면 그는 좋은 리더가 될 수 있었을 거야. 요거를 우리 분사 구문을 만들 때 he, he 갖고 접속사 지우고 분사 구문을 만드는데 예, 이 부분은 또 생략이 가능했었다는 거. 여기서 분사 구문 내용을 다시 설명하지는 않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략이 가능해서 if절이었는데 분사구문을 만들면서 접속사와 주어가 다 생략된 거죠. 그래서 이런 형태가 된 건데 당연히 문맥상 그 내용상 if의 뜻을 이 남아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경우도 있다. 그 다음에 C번 같은 경우는 별표. 왜 그러냐면요. 조금 이해하기가 어려울 수 있는데요.
요렇게 would에다가 동사를 쓰는 경우가 일반적으로 간혹, 다 그런 건 아니에요. 제가 여기서 보통 학생들 가르칠 때 끊어서 한번 보라고 하는데 주어 부분 앞에 만약에 누군가, 여기서는 he or she 이지만 이렇지만 누군가가 British person이었다면 그는 그런 단어를 쓰지 않았을 거야. 이런 식으로. 특이하게 이런 형태로 would 조동사에다가 이렇게 동사를 쓸 때 특이하게 간혹 이렇게 뜯어서 앞부분이라면 뒷부분일 거야. 이렇게 쓰는 경우가 있어요. 요거는 아는 사람 보이고 안 보이는 사람 안 보여요. 자주 나오는 편은 아닌데 종종 나옵니다. 생각보다. 알면 보이니까 종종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을 겁니다. D번 without이랑 비슷해요. 이건 반대로 with로 한 겁니다. 뭐 크게 다를 바 없기 때문에 얘기하진 않겠고요. Without을 밑에 쓴 경우도 있습니다. 뭐 DY는 보면 아실 것 같아서 따로 설명하지 않을 거고요. If절의 생략. If절 없이 주절만으로, 요 자체만으로 가정의 의미를 나타낼 수 있다. 조동사에 have pp를 쓰면요. 그 느낌을 줄 수가 있어요. 가정법에. 예문 하나 볼까요? 느낌이라고 하면은 직접 느껴봐야죠. 그래서 A 예문을 보면요. Fortunately, 운이 좋게도 she was not seriously injured. 그녀는 그렇게 심하게 다치지 않았어요. 최악일 수도 있었는데. 최악이 아니군요. 더 안 좋을 수도 있었는데. 그 얘기는 실제 얘기랑 반대죠. 그래서 가정법의 느낌을 주긴 줍니다. 요 말만. 우리 가정법 과거 완료의 뒷부분의 공식을 가져온 거죠. 조동사 have pp만 갖고도 그 느낌을 전달할 수 있다. 뭐 요 정도만 이해해 주면 좋을 것 같아요. B번도 보면요. We would have arrived sooner. 그래서 더 일찍 도착했었더라면, 했었을 텐데 이러겠죠. 더 일찍 도착했었을 텐데 우리가 Traffic이 horrible 했구나. 아니란 얘기입니다. 반대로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가정법 느낌을 줄 수 있다. 이 정도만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막상 좀 연습을 해봐야 됩니다. 뒤로 넘어가서 문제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뒤로 넘어왔고요. exercise입니다. A번 풀겠습니다. Without이고요. 풀면 그녀의 충고가 없었더라면, 우리 입으로 외우라고 제가 많이 말씀드리죠. 바로 쓰겠습니다. If we, 자, 과거 완료인가요? 과거인가요? 뒤에 보니까 might have failed, 과거 완료의 공식을 쓸게요. If it had not been for her advice 이렇게 쓰면 되겠죠. 2번 풀겠습니다. Left alone 수동이네요. 뒤에 보니까 couldn't have survived.
가정법 과거 완료를 쓸 거고요. If 주어를 뭘로 봐야 되나요? 예, he겠죠. 그래서 if he 수동 had been left alone 이러겠죠. 3번 보겠다. But for 이것도 입으로 외운다 그랬어요. 근데 뒤를 보니까 가정법 과거 완료. If it had not been for his support. 됐나요? 네. 4번. 자, if 부분 볼 건데요. He 왜? 의미상 주어 to부정사의 him을 그대로 주어로 쓰는 거죠. 가정법 과거 형태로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 그래요? 조동사에다가 동사 원형을 썼기 때문에. 그래서 다시 if he 만약에 도와줬다면, 도와준다면, 있죠? 정확히 말하면 가정법 과거는 현재 사실이니까 he helped his friends 이렇겠죠. B번 풀겠습니다. If를 생략하라고 하니까 뒤집으면 되겠네요. 기본적으로 바로 풀게요. Had you told me 뒤는 안 쓸게요. 됐죠? 2번도 마찬가지입니다. If 생략하고 쓰니까 were 앞에 쓰고요. It not for air. 아, 물론 이 경우는요. 저것도 되겠네요. 이 부분이 without이나 but for도 되겠죠? 네, 요것도 가능합니다. 3번 이것도 마찬가지겠네요. If it had not been for without 썼을까요? Without his wife's advice 이러겠네요. 물론 여기도 but for나 뒤집는 거 had it 이렇게 써도 맞습니다. C번 갈게요. 자, without his help만 보면요. 알 수가 없다 그랬죠. 가정법 과거인지 가정법 과거 완료인지 알 수가 없어요. 내용을 보니까요. 지금 I was absent from school because I have the flu. 다 과거 얘기예요. 그러면 could have finished가 답이겠죠. 자, 2번 문제 풀겠습니다. 지금 2번 문제 시제는 전체 시제가 전부 현재네요. 지금 얘기고요. 그래서 너의 도움이 없다면 나 지금 이런 허드렛 일을 빨리 끝낼 수 있어서 끝낼 수 있었다. 그래서 가정법 과거 공식 그대로 조동사에다가 동사 원형을 넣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D번 풀겠습니다. Rose would answer the phone 이렇게 돼 있어요. But she didn't hear it ring. 그게 울리는 소리를 듣지는 못했어요. 이미 과거고요. 이미 지난 일에 대해서 로즈가 아마 전화를 받았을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뭐 받았을 것 같은데 실제로는 못 받았다. 이미 지난 일에 대한 가정법 과거 완료의 느낌을 줄 수 있는 건데 우리 if절을 쓰지 않고 이 상태로만 할 수 있는 건 기억나나요? 이 부분을 뭘로 하면 돼요? Would have answered로 해주면 되겠죠. 자, 뒤에 2번을 볼까요? Should you change your mind? 자, if를 생략하고요. 뒤집은 형태입니다. 가능하죠. 요건 맞는 거. 3번. 아이고, 요거는요. If도 없는데 그냥 써버렸네요. If가 없이 he had known 이렇게 쓰면 그냥 뭐예요? 그냥 과거 완료잖아요. 지금 내용상 뭐가 와야 됩니까? Problems, 문제를 풀 수 있는 방법을 그가 알았다면 그는 나한테 말을 했었을 건데 이런 얘기죠. 그럼 가정법 과거 완료의 느낌을 줘야 되니까 if를 쓰기 싫으면 had he 이러면 되고요. 또는 if를 앞에 넣어줘도 되겠네요. 저는 had he로 쓰겠습니다. Had he known까지 쓸까요? 그럼 뒷페이지 가서 또 문제 풀어보죠. 예, 다음 문제입니다. Return policy예요. 환불 규정입니다. Any complaint about the product. Product에 대한 불평 불만이 있어요. 그러면 return이 그걸 반납을 하라는데 to the shop에 within 30 days 30일 내로 반납을 하라는데 불평 불만이 있다면 if를 넣고 쓰면요 좋을 텐데 그럼 칸이 부족해요. 지금 동사도 없죠. 그래서 동사를 넣어야 되기 때문에 if를 생략한 상태로 쓰려면 should와 you를 위치를 바꿔주고 불평 불만이 있다면 이거를 have로 쓰면 되겠네요. 만약에 if를 넣었다면은 if you should have 이렇게 써야 되는 칸이 부족하니까 if를 빼고 도치된 형태로 써줬습니다. Grammar and reading 가죠. 중간부터만 보면요. 그가 local people, 그러니까 a local 이랬으니까 그 지역 사람한테 말하기를 나는 너의 language를 잘 못해. 그래서 locally replied 했어요. 지역 사람들이 대답하기로 I agreed. 그 지역 사람이 그래 동의해요. 그러니까 American이 대답을 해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만약에 미국인이 대답을 했었더라면 Well, you have only been here 2 months. 너 여기 2달 밖에 안 됐잖아. 뭐 이렇게 얘기했었을 거다. 뭐 이런 내용이면 좋을 것 같아요. But you are making progress. 하지만 너 지금 조금씩 나아지고 있어. 이렇게 얘기했을 거다. 미국인이었다면 그렇게 얘기했었을 거다. 라는 가정법적 느낌을 요 문장으로만 주려면 조동사 would에 have pp 다뤘던 거 기억나나요? Have replied. 요렇게 쓰는 걸 기억해 주세요. 요거는 자주 종종 나옵니다. 좀 특이하죠? Would have pp만 갖고도 가정법적 느낌을 줄 수 있다는 게 좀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밑줄 친 부분의 의미와 같도록 빈칸을 채워라. 아이고, 우리 이거 형광펜을 칠해봅시다. If it had not been for, 입으로 외워주기로 했던 거죠? 예쁘게 다시 칠하겠습니다. 입으로 외워주기로 했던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나요? 한 방에 줄여서 with out 또는 but for 써주면 되겠죠. A의 말을 문맥에 맞게 배열해라. 내용을 대충 봐야 되겠는데요. 일단 한국말로 대충 볼게요. 스타워즈를 본 적 있니? 그러니까 광성검인가요? 광성검이 없었더라면 아나킨 스카이워커가요. 두쿠라는 사람이 있나봐요. 카운트 두쿠한테 두쿠를 이기지 못했을 거다. 뭐 그런 내용인 것 같아요. 뭐 영화 내용을 좀 알면 좀 더 도움이 되겠네요. 스타워즈 에피소드 2에서 그랬답니다. 그래서 그 루크 스카이워커로 이제 내려왔고 전해져 내려왔고요. Civil War 전쟁통에 가장 최근 영화에서 레이라는 사람이 그 광선검을 썼나 봐요. Fight off the force of evil. 악의 힘을 물리치는데, 악의 힘과 싸워서 물리치는데 사용을 했나 봐요. 그럼 뒤에는 victorious면 승리하는 이런 뜻이군요. 어둠의 힘이 승리할 수도, 어둠 쪽이 승리할 수도 있었겠지만 이 광선검이 너무 힘이 셌다. 뭐 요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실제로 승리하진 않거든요. 승리할 수도 있었지만 이렇게 쓰면 좋을 것 같으니까 요 말만 갖고 가정법의 느낌을 준다면요. 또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Would have pp를 사용하면 좋겠죠. Dark side 주어를 잡아주고요. Would have 밑에다 쓸게요. Been victorious 이러면 되겠네요. May the force be with you. 이 마지막 영화 아마 유명한 대사일 건데요. 하여튼 위 홍보를 유추한 것으로 맞는 내용이면 true. 빨간 문제를 풀어보면요. Minimum price to buy the item. 아이템을 살기 위한 최소한의 가격은 500달러다. 최저가? 맨 윗부분을 봐야겠네요. Current bid가 지금 현재 입찰가가 500달러예요. 너의 maximum bid를 하라 그랬으니까 지금 현재가보다는 더 비싸게 입찰을 해야겠죠. 그래야 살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럼 최소한 500 이상이겠네요. 요건 맞는 걸로 봅시다. 예, 여기까지 해서 전반적인 가정법 내용은 다 살펴봤고요. 다음 시간에 우리 리뷰 테스트로 만나죠.